아니, 형님, 말씀드렸잖아요.
응?
저는 제 인생 좋다고요. 제 인생 찬란해요. 멋있어요.
근데 왜 울어?
근데 형님이 저 자존심 짓밟았잖아요, 지금.
<laughs>
네, 여보세요?
네, 말씀하세요.
네, 형님.
네.
일단 저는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자기소개를 좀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단 경기도 성남시에 거주하고 있고요.
근데 지금 약간 처음에 전화했던 친구가 자꾸 뭐 나에 대해서 막 이렇게 분석하고 얘기하고 하는 게 난 너무 가짠거든요, 솔직히. 이제 와서 얘기하는 거지만 갓 20살 이 피덩이 이 어린 존만이들이 내 방송 보고 그냥 <laughs> 나에 대해서 쉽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에 어차피 귀에 들어오지도 않지만 지금 세 번째 전화 받고 있는데 얘도 어차피 지금 전화한 게 약간 그런 내용일 거예요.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하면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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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는 그런 내용으로 전하지 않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무엇보다
얘기해봐. 알았어, 얘기해봐.
형님은 형님 동 나이대에서 솔직히 형님도 자각하고 계시잖아요. 형님 동 나이대에서 그래도 상위 0.5%에는 들어간다. 자기 있는 지금 재산이나 자산, 그리고 현재 할 수 있는 능력치, 그리고 인지도, 그런 걸 다 따져보면 형은 0.5% 안에 들어요, 우리나라.
아니야, 0.5% 안 들어.
연예인 동인 제외하고.
0.5%안 들어.
아, 솔직히 형님 동창회 나와가지고 떵떵거리면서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 정도면 0.5% 안에 드는 거예요. 형님, 막말로 형님 말대로 람보르기니 12억짜리 현차로 살 수 있다면서요. 형님 나이에 그 정도 재력과 그 정도 말 솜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
말 그대로 지방대 나와가지고, 저기 뭐 노가다판에 가가지고, 노가다나 전전하는 사람들이 30, 40%.
노가다판에 전전하면서도 거기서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형설지공 해가지고 잘 된 사람들도 있어 임마.
그쵸.
형설지공이 뭔 줄 알아?
근데 그런 사람들은요, 극소수고요. 나머지는 다 그냥 노량진에서 공부한답시고 형방도 보고 있어요.
그건 그래.
이게 현실이에요, 우리나라 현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그렇지. 근데 너도 노가다판을 너무 욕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전 아, 맞아요. 저도 언젠가 노가다에 갈 수 있어요.
왜냐면은 노가다판이나 조소기업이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지잡대 나와가지고 조소기업 들어가고 막 그렇게 하는 사람들 보고 네가 뭐라고 하면 안 돼.
네. 네.
공장 다니고 이런 사람들한테.
아, 저는 일단,
왠 줄 알아? 왠 줄 알아? 왠 줄 아냐고.
왜요? 왜요?
미래에 네 동료들이잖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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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일단 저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저는 대학을 좀 특수한 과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노가다판을 전전하지 않습니다. 일단 저는 연극영화과 지금 다니고 있고요.
알았어, 얘기해.
현재 지금 학교에서 열심히 연기 공부하면서 미래 그 대학로 그 열심히 그 뮤지컬 배우 꿈꾸고 있습니다.
음.
저기 동성로에 가보면 오페라하우스 있거든요.
뮤지컬 배우?
그 미니 오페라하우스 거기서 지금 공연하는 게 제 꿈이고요. 현재 아프리카 BJ도 제 2지망으로 지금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아프리카 BJ가 뭐 그렇게 생각을 해서 안 된다고 봐, 나는.
예?
그런 걸 인생의 어떤 그 목표로 생각하고 하면 안 되지.
어째서죠? 저는 제가
해라. 아니면 해, 그냥. 해.
아니 또 그렇게 막 귀찮다는 듯이 피해가려는 듯이 말하지 마시고요. 아, 저는 제가 하고 네.
아니, 나는 그거 전에 네가 뮤지컬 배우나 이런 쪽으로 갔으면 좋겠어.
아, 근데 BJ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BJ 해라, 그러면.
술자리에 아, 근데 BJ에 대한 인식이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형님. 아시잖아요. 지금 뭐 BJ 막 철구 방송만 봐도 그래요.
그래, 좋아졌지.
지금 막 장애인 비하한다고 그것 때문에 지금 뭐 정지 먹고 그랬잖아요. 옛날에 3, 4년 전만 해도 인터넷 방송에서 장애인 비하한다고 뭐 정지 먹고 그러지 않았어요? 이게 높이 조금 수면 위로 올라오고 이제 조금 아웃사이드에서 인사이드로 딱 들어오니까 인터넷 방송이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관대해지지 않고 조금 더
음, 음,
돈을 시발 찐따 압류발 방송이냐?
지적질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옛날에는 그냥 뭐 장난 전화도 하고 막 진짜 웃돈 까고 막 그랬잖아요.
음.
근데 지금은 그게 인터넷 방송이 아니니까 약간 선비 방송이 됐잖아요.
그렇지.
예, 좀 이게 좀 저는 안타까워요, 어찌 보면.
그래.
진짜 옛날 같은 경우는 좀 그냥 마이너 같은 인터넷 방송 하면 좀 마이너 느낌?
내가 왜 BJ 하지 말라고 했냐면은 지금 채팅창에 끊으라고 아주 너한테 나 노발 대발이거든, 시청자들이.
그런 느낌 나가지고.
재미없다 그러는데
그렇죠. 아, 좀 그 사람들 재밌게 해주기 위해서 저는 전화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눈치도 없고 그냥 이 잠깐의 이 지금 너랑 통화한 지 이제 4분이 넘었어. 이 4분의 시간 동안 지루함이 절반 이상인데 네가 뭘로 성공할 수 있겠어. 뮤지컬 하란 얘기야.
아, 저는 뭘, 아, 주제에 대해서 정확히 그 타협점이 없이 논의도 없이 그냥 막무가내로 내뱉으니까 이런 거고, 주제를 딱 정해주면 저도,
시청자들을 사로잡아야지. 네가 뭐 어떻게 중심이 돼? 처음부터 네가 중심이 되려고? 절대 네가 방송 킨다 그래서 누가 가 그 방송에. 까놓고 얘기해서.
오죠. 전, 아니, 저는 그 방송에 대한 그 센스를 가지고 있어요.
저 새끼 진짜 죽이고 싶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모일까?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말투시 영팔 찐따 새끼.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조금 더 웃을까? 어떻게 하면 노잼 그란 단어를 없애버릴까? 그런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지금 약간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은 방송 탔다고 말 많이 한다고 재밌는 게 아니거든. 너 지금 계속 그러고 있잖아.
아, 그쵸. 저 있어요.
말 많이 하고
근데
닥쳐 이 개새끼야.
있잖아.
편피노 새끼가 망상놀이 전에 끊어 새끼야.
이거는 제 방송이 아니잖아요. 형님 방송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막말하는 거예요. 그냥 아무렇게나. 제가 직접 대화했으면
마음으로 얘기한다고 하지만 결론적으로 너의 방송 능력을 이미 나는 점 찍어 볼 수 있다니까.
몇 명 올 것 같은데요.
나는 그냥 관심이 없어.
아, 됐고요.
너 같은 새끼한테 솔직히 말해서. 무논리 기반으로 뭐 개소리나 쳐내뱉고 그러고 있는데 재미가 없잖아.
두고 보세요. 3년 뒤에 두고 보시라고요.
3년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네.
누가 형님 그 칼등에 등에 칼을 꽂으시.
넌 나이 처먹고 그 나이 너야. 너 몇 살이야?
23이요.
23 먹고 이제 BJ가 꿈이라고 그러면 얼마나 한심한 인생이야. 병신 새끼.
아, 그러니까 제 2지망이라고 2지망, 1지망이 아니고. 아우, 그 형님 그 한심한 인생이 지금 원탑이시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내가 어떻게 한심한 인생 원탑인데.
형님 지금 BJ잖아요.
끊으라고 편피노 이게새야.
야, <laughs> 아 그래 알았어.
네.
BJ가 <laughs> 그럼 너는 한심한 인생이 꿈이네. 지금도 한심한데 얼마나 더 한심해질라고?
그쵸. 아니, 저는 그렇게 한심한 인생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BJ를. 고귀하고 순결하고, 돈 많이 벌고, 좋은 직업.
그래
가끔은 스트레스도 받지만, 시청자들 때문에.
그래 알았어. 끊어줘 제발 부탁 좀 할게. 사람들이 싫어한단 말이야.
아, 싫어하는 건 그 사람들 그거예요. 저랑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형님.
이렇게 사이코패스같이 행동하는데 누가 널 좋아하겠냐고. 3,000명이 다 싫어하는데.
사이코패스는 아니,
이 새끼는 자유와 방종을 구분 못해. 똥칠하고 다니면 씨발 그것도 자유라고 할 거야? 똥냄새 풀풀 풍기는데?
네?
네가 하는 짓 존나 민폐야 병신아. 그거를 왜 민폐라고 생각을 못해. 너도 일기 시청자면서 전화해가지고 아 지금 내가 민폐구나, 끊어야 될 타이밍이구나. 사람이 눈치라는 게 있어야지. 하긴 여지껏 눈치도 없이 그렇게 살았으니까 병신 새끼. 지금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못하지. 병신 새끼. 계속 짓거려 그러면은 병신 새끼야. 사람들이 다 너 싫어하는데. 너한테 아무런 데미지 없다 그래서 너 아무렇지 않을 것 같지?
그만하세요.
나중에 방송해봐라 병신 새끼야. 그거 그대로 받지.
그만하시라고요.
알았어. 더 얘기할 말 있어?
제 꿈 짓밟지 마세요, 진짜.
후원 1원도 안 하는 새끼가 지 잘난 지 안에 꺼져 이시봉방년아.
그니까 알았어. 좀 꺼져줘.
하나만 말할게요.
알았어. 이제 끊어줘 이제.
진짜 개빡치거든요?
<laughs> 아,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나랑
다른 건 모르겠는데, 제 인생 가지고 뭐라 그러지 마시라고요.
알았어. 끊어줘 이제. 그러니까 네가 적당히 나댔어야지. 아, 니들이 아무리 난 솔직히 난 니들 같은 애들이 토크온 하는 애들이랑 마찬가지야. 어? 한심하기 그지없는 짝이 없는 인생들이 뭘 나한테 전화해가지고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시비 걸고 있어. 내가 다른 데 사람들처럼 그렇게 시비 걸면은 그거에 빡치는 사람이냐? 날 그렇게 몰라?
울먹거리는 거 보소 역대급 진짜다.
네가 한마디 하면 난 열마디야 이 새끼야. 임기응변에 강한 사람인 거 몰라? 내가? 왜 네가 되로 주고 말로 받아? 시비를 걸지 마. 시비 걸면 니들이 된통 쳐맞아. 역풍 맞는다고. 역살 맞는다고. 레벨이 다른데.
아,
아가리 레벨이 다른데.
그거 취소하세요. 아까 그 말 취소하시라고요.
알았어 알았어. 끊어. 알았어 임마. 미안해 형이. 그냥 그래. 모든 건 술.
그래놓고 끊으면 끝이지. 사람 하나 마음 상처 줘놓고, 마음 짓밟아놓고, 끊으면 끝이지.
<laughs> 아니
다른 새끼 전화 받으면 이제 끝이지.
모든 건 순리대로 가게 돼 있어.
꺼지라고 아직도 안 끊었냐 이 암덩어리 새끼.
근데 너 뮤지컬 배우 하면 잘하겠다.
이렇게,
마음에 상처가 많아 보인다 너도. 야, 너같이 남에게 쓸데없이 필요 이상으로 냉정하게 대하고 막 이런 애들 보면은 상처가 존나 많은 애들이야. 나 그거 존중해. 나도 상처가 많거든. 근데 난 그런 추잡스러운 분노에서 벗어났다. 왠 줄 알아?
왜요?
돈도 많이 벌고 사람들이 나를 많이 좋아해주고 또 내가 또 방송하면서 많이 좀 인격적으로 좀 성장했거든. 나도 옛날에는 니처럼 이렇게 막 모든 게 불만이고 그랬어. 지금 안 그래. 너도 어서 추잡한 분노 속에서 벗어나길 바래. 좀 더 자유로운. 왜?
아니, 형님, 말씀드렸잖아요.
응?
저는 제 인생 좋다고요. 제 인생 찬란해요. 멋있어요.
근데 왜 울어?
근데 형님이 저 자존심 짓밟았잖아요, 지금.
<laughs>
네?
알았어. 그러니까 알아서 네가 시비 걸었잖아.
제가 뭔 시비를 걸어요. 형님이 팩폭 날리는 척 하면서 저 계속 깠잖아요. 할 거 없는 쓰레기 새끼라며요.
아니 나이 23 처먹고 뮤지컬이라는 남들이 딱 봤을 때도 인정해주는 그런 직업 같은 게 있잖아. 솔직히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는 얘기하지만 직업에 귀천이 어? 왜 없어? 있지. 어? 그러니까 네가 뮤지컬 배우 같은 게 그 솔직히 네임 밸류로 치면은 유명한 뮤지컬 배우가 진짜 name value 있는 네임드 뮤지컬 배우, 어? 조승우 이런 사람 봐봐. 어? 존나 성공해갖고 돈도 많이 벌고 떵떵거리고 연기계 쪽에서 좀 인정받고 그렇잖아. 하지만 이 인터넷 방송이라는 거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하고 또 급격하게 또 문화 같은 게 막 변하고 막 그래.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어? 진짜 잘해야 돼. 형은 베테랑이고. 응? 지금도 나랑
그쵸. 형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속으로 또, 아, 저 새끼 어차피 그냥 한 번 했다가 뭐 만에 그냥 몇백 명 시청자 중에 한 명?
코트님과 동갑인 시청자입니다.
그래갖고 씨발 뮤지컬 가가지고 대학로에서 삼각김밥이나 처먹으면서, 어?
저는 25살 때부터 노가다판에 뛰어들어 지금
그냥 앙상블 먹으 들어가가지고 그냥 뒤에서 따까리질만 하다가, 그냥 대학로에서 그저 그런 새끼. 그러면서 나와가지고 씨발 구급 준비한다고 씨발 쭉 가가지고 구급 준비하고 또 안 돼가지고 노가다 뛰고 그런 새끼로밖에 안 보이겠죠, 형님은.
너도 너
제가 지금. 근데요,
어.
이거 연기면 진짜 크게 될 놈이다.
너 사람들 재밌게 해준 능력이 있다. 콧박이들 은근히 능력자 많다니까.
조용히 좀 하세요. 저 지금 진지하니까.
근데 방송은 하지 마. 방송은 재미없을 것 같아 솔직히. 존나 오그라들 것 같아. 네 썩은 면상 보면서 네 썩은 메주 같은 면상 난 귀엽기라도 하지. 난 귀여운 돼지잖아. 나이 처먹었어도 귀엽잖아. 인정 안 해? 솔직히? 저 귀엽잖아요. 근데 이런 썩은 메주 같은 면상 보면서 얼굴에 여드름 덕지덕지 나가지고 어?
존나 무슨 해산물 같이 생긴 새끼가 <laughs> 가물치 진짜 해산물 같이 생긴 새끼가 뭐 나와가지고 연기하면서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만하라고!
아,
그만하라고!
별풍선 좀 그만 쏘세요. 이지랄 하고 있어봐. 존나 오글거려갖고 다 나가지. 여기서 괜히 헛바람 들어갖고 방송.
Nessun dorma, 난 원해 인기와 환호, 난 박수를 원해. 수많은 관객이 오고 극장이 맺힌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해봐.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지금 내게 확신만 있을 뿐
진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남은 건 이제
하나 둘 셋 승리.
승리뿐.
야, 좋습니다 형님. 좋아요. 박수.
그래,
네, 시청 즐거우셨어요? 네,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 바이바이, 비엔 나이스 김옥디.
좋았습니다. 네.